자, 이 페이지 문제 봐봅니다. 자, 보험 가입 내용에서 거기 구분 다 줬어요. 자, 표준 수확량은 한 포기당 영 점 오오사 킬로그램, 표준 가격은 킬로그램당 육천칠백삼십 원. 자, 실제 경작 면적은 오백사십 제곱미터, 수령은 칠 년입니다. 즉 이 년부터 구 년까지 들어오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얼른 딱 정리하셔야겠죠. 아, 칠 년이구나. 그럼 얘는 표준 결과 모지수가 몇 개다? 네 개구나. 이렇게 정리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포기당 일항 포기 일 미터다. 그리고 주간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다. 아, 한 주가 차지하는 식재 면적을 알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보험 가입비율은 최대 가입이다. 그러면 결론 몇 퍼센트 가입? 백 퍼센트 가입했구나. 그죠? 그 다음에 고사 포기수가 삼십 포기 있구나. 그리고 수령 구간별 지수가 영 점 구를 줬습니다. 자기부담 비율이 이십 퍼센트 줬습니다. 자, 결과 모지수 조사 결과, 즉 다시 말해서 평년 결과 모지수 산정 자료 짝 있죠? 그리고 자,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가 났는데 여지벽 같은 경우에는 즉 수확기 이전 사고만 정리를 줬습니다. 즉 수확기 이전 사고만. 다시 말해서 이듬해 오월 삼십일 이전에 사고가 났구나. 그래서 이거 하나만 준 거예요, 조건을. 자, 첫 번째 구해갈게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우리 집에 뭘부터 산정하면 되겠어요? 평년 결과 모지수부터 산정할게요. 그래서 평년 결과 모지수 산정 구하는 공식은 A 곱하기 오분의 Y 플러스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분의 Y, 이 공식에 의해서. 자, A를 구해 가겠습니다. A를. 거기에서 봐보니까 이천십육 년도 거 비교해 볼게요. 자, 이천십육 년 사고가 났으니까 묻지도 따지도 말아라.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봐보니까 즉 평년 결과 모지수가 뭐보다 크다? 실제 결과 모지수가 크잖아요. 그럼 어쨌든 간에 자, 실제가 네 개야. 그리고 평년 결과 모지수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에 오십 퍼센트, 이 점 오 개. 결론은 몇 개 써라? 큰 값 써라. 네 개 써라. 그 다음에 자, 이천십칠 년 자, 비교하겠습니다. 조사 결과, 즉 실제 결과 모지수가 두 개. 그리고 평년 결과 모지수 오십 퍼센트, 즉 여섯 개 오십 퍼센트니까 세 개. 큰 거 써라. 몇 개 써라? 삼 써라. 즉 실제 결과 모지수가 두 개. 그 다음 평년 결과 모지수 오십 퍼센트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그래서 몇 개 큰 거 써라. 큰 값. 삼 써라. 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미가입. 그 다음 이천십구 년 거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거 봤더니 자, 실제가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평년이 다섯 개예요. 다섯 개에 오십 퍼센트는 이 점 오 개예요. 큰 거 써라. 여섯 개 써라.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무사고 평년 결과 모지수가 몇 개냐면 자, 네 개입니다. 그리고 우리 표준 결과 모지수, 자, 가입한 해 수령. 우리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는 지금 가입을 하잖아. 이천이십일 년도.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가 몇 년이에요? 지금 그 가입 조건애가 칠 년이었잖아요. 칠 년. 그럼 이천이십 년도는 몇 년이었어요? 육 년이었잖아요. 육 년. 이천이십 년은. 그럼 육 년이어서 이천이십 년이. 그럼 육 년이었을 때 표준 결과 모지수 몇 개예요? 네 개. 똑같은 거지.
무사고니까 일 점 일 하는 거 아닌가?
응?
무사고니까 일 점 일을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이거 두 개를 먼저 비교하라고. 즉, 표준 결과, 자요, 표준 결과 모지수. 우리 집애가 뭐예요? 평년 결과 모지수. 즉, 표준 결과 모지수 자에 써볼게요. 표준 결과 모지수하고 평년 결과 모지수를 비교해서 큰 값에 몇 퍼센트? 백십 퍼센트 쓰라고요. 근데 이제 둘 똑같으니까 둘 중에 하나 가져오면 되겠죠? 즉, 사 곱하기 일 점 일 배. 그래서 사 점 사 개. 자, 그러면은, 자, 네 개를 다 더합니다. A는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사 점 사를 더해서 나누기 사를 하게 되면은 A 값이 얼마가 나왔어요? 사 점 이팔 개. 맞나요?
사 점
사 점 이팔 나오나?
사 점
아, 나온 거 안 나온 거예요? 사 점. 해봐요. 나 사실은 주말에 저희 시어머니 제사 지내고 와가지고 새벽에 아침에 다섯 시에 만들었어요.
사 점 삼오 사 점 삼오
사 점 삼오인가요? 네. 제가 저를 잘 아시는 분은 잘 알겠지만 제가 보기보다 제가 맏며느리예요. 제가 뭣도 못하게 생겼죠. 네, 아주 잘해요. <laughs> 제가 막 저를, 저를 칭찬하네. 아, 저 시어머니 길이어가지고. 자, 표준 결과 모지수는 여러분이 암기하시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가입하는 수령이 몇 년이다? 칠 년이라고요. 칠 년. 그럼 칠 년에 해당되는 표준 결과 모지수는 몇 개다? 네 개. 그 다음에 보험 가입은 몇 년 했다? 사 년 했다. 그럼 좀 다, 다 달라지겠네요. 자, A 값이 사 점 삼오 개니까. 자, 평년 결과물 이 공식 그대로 구하겠습니다. 사 점 삼오 곱하기 오분의 삼 플러스 B가 사, 네 개.
오분의 사.
어, 오분의 사, 예, 사 년. 그 다음에 B가 사 곱하기 자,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는 A 좀 구해줘봐요. 네, 얼마 나와요?
네? 사 점. 자, 사 점 이팔 개. 자, 그럼 일단 문제 조건에서 일 번. 이천이십일 년도 표준 결과 모지수는 방금 수령이 칠 년이니까 네 개. 됐죠? 자, 이 번의 문제는 답이, 어, 근데 답이 왜 사 점 이팔 개 맞았어?
다 맞아요. 다.
근데 아까 지금 뭐, 뭐, 다, 다, 아, 다 맞게 했구나. <laughs> 예. 제가 이걸 잘못 썼구나. 예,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보험 가입금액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 나왔으니까 보험 가입금액 설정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삼 번. 보험 가입금액은 그대로 공식을 써야 됩니다. 우리 집 전체 과수원에, 즉, 우리 집, 우리 집 표준 수확량 곱하기 표준 가격 곱하기 표준, 표준 결과 모지수 분의 평년 결과 모지수. 이것을 이배가 여러분이 계속 해야 돼요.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수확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축축축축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 이 문제는 복분자는 엄청 쉬운 거야. 근데 말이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복분자를 포기해버려. 근데 문제는 복분자 같은 거 포기하면 안 돼. 근데 진짜 의외로 쉽거든요, 사실은. 말만 어려울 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애들 다 알잖아요. 뭔 말인데? 표준 수확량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우리 집에 보는 표준 수확량. 자, 표준 수확량 구하는 공식은 한 포기당, 즉 포기당 표준 수확량에다가 수령 구간별 지수, 지수에다가 우리 집의 전체 포기수를 구해라. 자, 이 두 개 조건 줬고 포기수 구하면 되겠죠? 자, 포기수는 실제 경작 면적을 나눠라. 자, 실제 경작 면적이 그 제일 위에 있었죠. 조건에 본 가입 네 개가 오백사십 제곱미터. 그리고 한 주가 차지하는 식재 면적 일항폭 곱하기 주간 길이. 그래서 거기가 일항폭이 영 점 오, 즉 자기가 일이잖아요. 일 미터. 그 다음에 주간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영 점 오. 얘가 한 포기가 차지하는 식재 면적. 그리고 몇 포기 죽었어요? 고사 포기수가 삼십 포기. 이렇게 하면 포기수가 몇 포기가 나오냐면, 아, 이거 몇 포기 나온가요? 네? 몇, 몇 포기 나온 게 포기가? 오백이십, 천오십 포기. 예. 자, 천오십 포기. 일단 포기, 포기를 찾아요.
음. 자, 그럼 이대로 여기다 이제 그, 그 표준 수확량 구해볼게요. 자, 여기 표준 수확량 조건 줬죠? 포기당 영 점 오오사 킬로그램 조건 준대로 갖다 씁니다. 영 점 오오사 킬로그램 곱하기, 자, 밀도지수 줬죠? 영 점 구, 그 가입 이력에가 영 점 구 곱하기 포기가 천오십 포기. 천오십 포기. 그렇게 하면은 우리 집의 수확량이 자, 오백이십삼 킬로그램. 오백이십삼 킬로그램. 자, 여기까지. 자, 그럼 보험 가입금액 그대로 조건 넣겠습니다. 자, 표준 수확량 구했어요. 우리 집의 표준 수확량이 오백이십삼 킬로그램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자, 이 공식 그대로 보험 가입금액. 자, 오백이십삼 킬로그램 곱하기 일 킬로그램당 가격이 육천칠백삼십 원. 그럼 이거 자, 보험 가입금액 이거 저기 얼마, 얼마 나와요? 응? 자, 여기에다가 자, 그 다음 표준이 아까 침에 네 개. 그 다음 평년이 여기죠? 사 점 이팔 개. 여기 여기서 산출했던 거 사 점 이팔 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보험 가입 금액이 삼, 삼백칠십육만 육천백칠십삼 원. 그래서 만 원만 절사해서 삼백칠십육만 원. 이렇게. 이건 올해 바뀌었기 때문에 좀 봐두셔요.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다음. 자, 사 번. 자, 사 번에 보시면, 자, 오월 삼십일일. 자, 고사 결과 모지수. 일단 우리가 보험금 구하는 공식은 보험가입금, 이제 보험가입금액 산출했죠? 보험가입금액 산출했어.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다. 자, 피해율은 평년 결과 모지수 분의 평년 결과 모지수 분의 뭐다? 고사 결과 모지수이다. 그 우리는 고사 결과, 평년 결과에서 산출했으니까요. 방금 산출했잖아요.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뭐만 찾으면 돼요? 아, 고사 결과 모지수만 산출하면 되겠구나. 자, 수확기 이전이니까 어떻게 해요? 평년 결과 모지수 마이너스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플러스 플러스에다가 우리가 죽었다고 인정해주는 거. 그걸 갖다 뭐라고 한다? 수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더해서 보상 안 해주는 거. 미보상 빼라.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를 빼라. 여러분들 근데 이거 실제로예요. 이 계산식을 딱 풀어보면 평수미야, 평수미. 우리 평수미. 감수량 산정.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이 개념하고 똑같은 거야. 봐보세요. 자, 이 평년 수확량. 그럼 우리 집에 이제 실질적으로 수확량. 우리 집에 실제 수확량이 뭐예요? 살아있는 애 있잖아요. 이 살아있는 애가 수확량이지. 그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미보상 여기로 오고. 근데 봐보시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묶어봐봐. 두 개 묶어보면 실제로 얘가 수확량이잖아. 즉 원래 우리 집에 만약에 세 개가 있었는데 어, 너 죽었다고 봐줄게. 영 점 오 개. 그럼 진짜 우리 집에 수확량이 몇 개예요? 이 점 오 개잖아. 결론은 이 공식 결론은 이 평수미 개념, 감수량 산정을 환수라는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교재에 또 어떤 교재는 이걸 갖다가 이 가로를 또 달리 푸는 교재도 있어요. 다른 교재도 봐보시면 어떻게? 즉 평년 수확량에서 마이너스 살아있는, 그리고 뭐예요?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가로를 이제 풀어본 거야. 가로를 다 없애버렸어. 마이너스 뭐겠어? 마이너스 저기 수정불량, 그리고 마이너스 미보상. 아니 여긴 더 해줘야지. 수정불량은. 응? 그렇게 이 가로를 풀어버리니까. 지금 여기 이제 여기 여기는 저기잖아요. 지금 우리 공식대로는 이 공식은 지금 우리 책 교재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아, 한 개 여기까지. 아, 그렇지, 그렇지. 수정불량 플러스 했지. 응, 맞아. 얘를 플러스 해주고 마이너스 시키고. 근데 가로 싹 풀어버리면 평년 빼고, 빼고. 어, 또 빼줘야지. 수정도 빼줘야지. 응, 수정도 빼줘야 되지. 그죠? 얘도 죽은 거니까. 맞죠? 그죠? 빼줘야, 당연히 빼줘야 되겠잖아요. 죽었으니까. 응. 그러니까 이렇게 암기하든 이렇게 하든 다 본인이 편할 대로 하세요. 교재대로 하세요. 교재대로. 이게 결론은 뭐냐면 평수미야. 우리, 우리 집에 거. 코사 죽어버리네. 빼는 거야. 자, 그럼 자, 이 공식대로 그대로 풀게요. 그냥. 자, 그대로 하시면, 자, 마이너스 살아있는 고사 결과물 이렇게 하고, 그다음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마이너스 해주고. 음. 자, 죽으래 플러스 해줘야 되니까. 자, 풀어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공식 써서 봐보시면, 그러면 거기 봐보시면, 먼저 우리는, 자, 평년, 아, 아까 찾아냈었죠? 평년이 아까 몇 개였냐면, 어, 사 점 이팔 개. 사 점 이팔 개. 우리가 구했잖아요. 사 점 이팔 개. 했어요. 자, 그리고, 자, 살아있는 애, 거기가 봐보면, 조건, 거기 손해평가 내용 거기 봐보세요.
저거 오 문제 이의 조건 애가 살아있는 애가 몇 개예요? 자, 세 개죠? 세 개. 그리고 이제 이 수정불량 환산을 찾아내야 돼. 그죠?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는 뭘 찾아낸다? 수정불량 환산 계수를 찾아내자. 그럼 수정불량 환산 계수는 전체 결실수분의 피해 열매수 마이너스 자연수정 불량률. 그러면 전체 거기에 결실수가 총 육십 개예요. 그리고 피해 열매수가, 즉 수정불량 결실수가 이십사 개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몇 퍼센트가 자연스럽게 자연수정 불량률이라고요? 십오 퍼센트, 영 점 일오를 빼는 거야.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수정불량 환산 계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수정불량 환산 계수가 지금 현재 영 점 이오가 나왔지. 그럼 이제 우리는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해야 된다고. 그 고사 결과 모지수, 그 이름이 수정불량 환산시켰습니다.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는 살아있는 애한테 곱해라. 즉 착과피해 인정한다. 우리 기억해 생각해버려요. 세 개 곱하기 세 개 중에서 열매 몇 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만큼을 죽은 애로 가지로 인정해줄게. 그랬더니 얘가 몇 개가 나오냐면 일 점 영 점 칠오 개. 영 점 칠오 개. 자, 그럼 이거 그대로 가져옵니다. 영 점 칠오 개만큼 우리가 그냥 고사 결과물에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영 점 칠오 개. 자, 병충해를 죽은 애. 자, 미보상 고사 결과모지수 그 조건에 있죠? 즉 미보상 고사 결과모지수가 영 점 삼 개. 영 점 삼 개. 그러면 얘가 이제 진짜로 죽은 애. 그래서 고사 결과 모지수가 총 일 점 칠삼 개. 자, 보험금은 그러면 이제 이 공식에다 그대로 넣겠습니다. 보험 가입금액 아까 우리 설정했었죠? 삼백칠십육만 원. 삼백칠십육만 원 곱하기. 자, 피해율, 아, 피해율 안 구했구나. 자, 피해율. 여기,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 피해율. 자, 평년 결과 모지수 몇 개? 사 점 이팔 개. 사 점 이팔 개분의 방금 우리 산출한 거. 고사 결과 모지수. 일 점 칠삼 개. 일 점 칠삼 개는 얘가 피해율이 얼마 나와요? 자, 소수점 이하로 절제하라 했잖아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영 점 사영 얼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로 조건. 자, 그러면 보험 가입 금액이 삼백칠십육만 원 곱하기 피해율 영 점 사. 자, 자기부담비율 이에 조건 줬죠? 이십 퍼센트, 영 점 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보험금이 얼마 나오냐면 칠십오만 이천 원. 됐죠? 자, 얘는 수확기 이전 사고 하나 있는 조건.
공식대로만 착착착 가면 되는데 여러분이 지금 현재 용어가 너무 길어버리니까 힘, 힘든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말을 하시면 음. 수확량 대신에, 그래서 평년 수확량 대신에 평년 결과 모지수, 수확량 대신에 실제 결과 모지수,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미보상 감수량 대신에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 그리고 지금 살아나 있지만 열려있는 또는 수정이 안 된 걔네들을 갖다 우리는 죽어버렸다고 인정해주자. 그걸 갖다 뭐라고 한다? 수정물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여러분들 교재 몇 페이지 보냐면, 자, 칠십구 페이지 팔 번 봐봅니다. 자, 칠십구 페이지 팔 번에 자, 자기부담 비율이요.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있고요. 나머지 조건 같고요. 그 다음 미경과 비율 있고요. 자, 그 다음 팔십 페이지 가보시면 자, 보험 가입 지역 봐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라, 일부 지역이에요. 우리 유명한 전라북도, 우리 복분자 하면은 전북, 고창, 정읍, 순창, 전남. 다시 말해서 이쪽 남도 쪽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험가입 자격 조건 똑같고요. 그 다음 보험가입 기준에서 자, 첫 번째 우리가 가입할 수 있는 수령 이 년 이상, 결론은 십일 년 미만이기 때문에 이 년부터 몇 년까지? 십 년까지 보험가입 가능. 자, 보험가입 기준. 자, 그 다음에 계약 인수 최소 금액 이백만 원 이상으로 한다는 것. 자, 그 다음에 인수 제한에 가보시면 자, 이백만 원 미만 보험 가입할 수 없습니다. 팔십일 페이지 가보면 자, 이 번 계약 인수 시까지 구결과모지의 전정활동을 하지 않은 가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복분자가 아까 제가 이랬잖아요. 이렇게 결과모지에다가 그 다음에 옆에가 이제 장가지, 즉 결과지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딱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수확하고 나서 가을에 다 전지작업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쫙쫙 잘라놔. 즉 결과모지만 남겨놓는 거야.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구결, 이제 얘는 구결과모지가 될 거 아니에요. 얘네들 반드시 전지작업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전지, 전지작업 하지 않은 가수. 근데 그대로 놔둬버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결론은. 그, 그래서 새로운 결과지가 나와서 거기서 과실이 열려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가입연도 기준의 수령이 일 년 이하 또는 십일 년 이상. 아까 이 년부터 몇 년까지? 십 년까지만 가능. 그 다음 품목, 그 다음에 오 번에 가보시면 시설 재배 안 됩니다. 즉 하우스에서 복분자 재배한다. 보험 가입할 수 없어요. 즉 오 번에 가보시면 노지 재배만 보험 가입 가능하다는 것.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고, 자, 그 다음에 칠 번에 가보시면 자, 조방재배란 말 나옵니다. 즉, 니 알아서 잘 커라. 얘는 조방재배는 어디에서? 오디하고 복분자에서만 나옵니다. 자, 조방재배 가수는 보험에 가입할 수 없다. 그게 오디하고 복분자에서 나오더라.
자, 나머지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암기할 때 이거에다가 여러분이 이제 추가된 것만 넣어서 암기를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계속 즉 금수전, 홍가시판, 그 다음에 영농, 하, 일, 기. 즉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막 넣으란 말이에요. 즉 금액에다가 수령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방재배 같은 경우에는 누구하고 지금처럼 오디하고 복분자만. 그리고 뭐 역병이나 궤양병 이런 것들은 어, 포도, 복숭아, 참다래. 그 다음에 균핵병 같은 경우는 오디 막 이런 식으로 추가되는 것들. 그리고 친환경 재배 그런 것들도 포도 막 나오듯이 플러스해서 암기하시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의 차례 하단에 가보시면, 자, 인수 관련 수확량에서 표준 수확량 구하는 공식은 포기별, 포기별, 한 포기별. 포기별 표준 수확량 곱하기 수령 구간별 지수 곱하기 포기수다. 이때 표준 수확량이란 과거 통계를 바탕으로 품종, 수령, 재배 면적 등을 고려하여 산출한 예상 수확량으로 어디에서? 농진청에서 알아서 산출해서 매년 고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는 영 점 오오사 킬로그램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 다음 이때 자, 포기수라는 것은 가손의 실제 경작 면적 나누기 한 주당 식재 면적에서 뭘 빼라? 고사 포기수를 차감해라. 그리고 이때 한 주당 식재 면적이라는 것은 일항폭 곱하기 주간 길이더라. 이렇게 끝. 자, 잠깐 쉬었다 밤 할 거예요.